포터2 제우스 오백육십 캠핑카고요. 어, 휠 타이어 교체 작업으로 방문한 차량입니다. 작업을 진행할 내용은 전륜 후륜 캠핑카 전용 휠로 후륜 쪽에는 네 개, 전륜 쪽에는 두 개 교체를 진행할 거고요. 교체해드릴 휠은 캠핑카 전용 휠인 알에스엠 휠입니다. 장착을 진행해드릴 알에스엠 휠이고요. 어, 이 제품은 후륜 쪽, inside 쪽, 안쪽으로 장착이 될 휠이고요. 얘는 바깥쪽, outside 쪽에 장착이 될 휠입니다. 전륜 쪽에는 포터투 전용으로 십오 인치 알에스엠 휠로 같이 세팅을 해드릴 겁니다. 포터투 제우스 오백육십 캠핑카에 같이 세팅해드릴 타이어는 전륜 쪽엔 컨티넨탈 독일 브랜드고요. 백구십오 칠십 십오 팔 피짜리로 세팅을 해드릴 거고요. 후륜 쪽엔 뭐 캠핑카 전용 타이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금호 타이어 코트란 십이 피짜리로 네 바퀴 모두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포터투 후륜 쪽에 세팅이 되어 있던 이십이 밀리미터 hex의 막창 너트인데요. 휠을 교체를 하게 되면 inside 휠과 outside 휠을 동시에 한 번에 조여주는 special 너트가 필요하게 됩니다. 이십일 밀리미터 hex의 와샤 타입의 너트인데요. 이렇게 알에스엠 후륜 휠을 장착하게 되면 이 너트는 필수적으로 장착을 해야 됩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포터투 캠핑카 후륜 쪽에 세팅된 휠 타이어 모습인데요. 기존 순정 휠 상태보다 어, 밖으로 꽤나 많이 돌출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흙받이를 참고하시면 어, 빵빵하게 어, 돌출이 돼서 세팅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포터투 제우스 오육공 캠핑카고요. 휠 타이어 full change 작업 완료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예약 방문 주신 차량이기 때문에 어, 대기 시간 없이 바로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네, 경기도 화성에서 방문 주신 어, 포터투 제우스 오육공 캠핑카 차주분이시고요. 휠 타이어 full change 작업으로 예약 방문 주셨는데요. 알에스엠 캠핑카 전용 휠로 전륜 두 개, 후륜은 inside와 outside 총 네 개 교체 작업 완료가 됐습니다. 후륜 쪽에는 휠 교체를 하면서 컨티넨탈 백구십오 칠공십오 팔 피짜리로 세팅을 해드렸고요. 후륜 쪽에는 캠핑카 전용 타이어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닌 어, 금호 타이어 코트란 백사십오 알 십삼 십이 피짜리로 깔끔하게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세팅해드린 포터투 캠핑카 전용 알에스엠 휠의 경우 후륜 쪽 휠 offset 마이너스 백칠십팔짜리입니다. 그러다 보니 기존 순정 깡통 휠에 비해서 어, outside 휠 기준으로 어, 바깥쪽으로 대략 한 팔십오 밀리미터, 구십 밀리미터 정도 돌출됐다고 보시면 좋고요. 특히나 어, 알에스엠 캠핑카 전용 휠의 경우 어, inside 휠도 동시에 같이 밖으로 돌출이 되기 때문에 일반 다른 캠핑카 휠들보다는 어, 조금 더 어, 후륜 쪽 세팅에 있어서는 안정감이 있는 주행이 가능해지는 그런 휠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네, 호도, 호돌이와 호순이 포터투 제우스 오육공 캠핑카 전용 휠 타이어 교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